Hi everyone! 글로벌 파닉스 시간에 저는 Raina고요.
I'm Brenner.
매일 3분 원어민 발음 학습 시작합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남글로벌어학원의 Raina입니다.
Hello everyone. 강남글로벌어학원의 브레너입니다.
오늘부터 모음 철자 뒤에 R이 붙는 일명 R 통제음 시리즈를 시작합니다. 가장 영어다운 발음을 위한 파닉스 시간이죠. 혀를 입안 어디에도 붙이지 않고 말아서 내는 R 소리의 특징을 잘 살려서 R 소리를 내야 합니다. 브레너 선생님, R 소리를 한번 들려주시겠어요?
R,
지금부터 모음 뒤에 R이 오는 단어들을 연습해봐요. 팔,
arm,
멀리, 먼,
far,
별은 스타가 아니라
star,
카드는 그냥 카드가 아니라
card,
농장, 농사 짓다는
farm,
다시 들으면서 따라해보세요.
arm, far, star, card, farm,
그럼 일상생활 용어에서 알아볼까요? 공유는 톱스타가 아닙니다.
top star,
신용카드 되나요? 아니고
credit card.
자주 듣고 따라하세요. 여러분 안녕!
Bye bye.
매일 3분으로 여러분의 영어 발음이 달라집니다. 내일 만나요.